안녕하세요, 빨간맛입니다. 일전에 말씀드린 저희 무료방 입장하신 분들 우선 축하드립니다. 오늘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십팔 분에 추천 나간 디티엔씨 오천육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가 안내 드렸었고요. 십 분 뒤 바로 팔 퍼센트 반절 익절, 총 십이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습니다. 코스닥은 팔백 선이 갭 하락으로 무너졌는데도 바로 실력 확인 저희가 보여드렸고요. 이런 종목들 오늘만 나오는 거냐? 아닙니다. 저희 무료방 이 주 동안 체험하시는 분들은 이 주 내내 이런 종목들을 매일 받아보실 수 있고 수익도 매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하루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 매일매일 내드리는 저희 방으로 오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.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진입 근거나 진입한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해드리고요. 무조건 매수해라 라는 주먹구구식으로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그러면 하락장에서 수익 보는 저희 실력도 보여드렸는데 이게 지금 무료방이잖아요. 제대로 관리 받으시는 분들은 얼마나 더 큰 수익 보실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? 오늘 오후도 종목 추천 드릴 거고 내일 오전에도 타점 잡고 안내 드릴 겁니다. 무료방 입장은 말 그대로 비용이 없기 때문에 안 들어오실 이유가 없죠. 아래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무료방 안내 바로 도와드릴 거고요. 추가로 요새 이차전지 주식 물리신 분들 정말 많은데 무료로 저희가 진단 싹 해드립니다. 말씀만 해주세요. 단 삼 일만 체험하셔도 관리받고 싶다 라고 먼저 말씀을 하실 겁니다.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